어, 일단 그때 방학할 때 일주일을 남기고 되게 갑작스럽게 집으로 돌아가라고 얘기를 들었었는데,
기숙사 짐을 갑자기 다 모조리 빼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세 시간 이내에 짐을 다 빼지 않으면 불이익을 당할 수 있다라는 식으로 안내방송이 들려와서.
영상 연출과인 만큼 영화를 많이 찍어야 되는데 이 장소 제약도 많이 걸려가지고 마음껏 촬영하지 못해서 굉장히 아쉬웠어요. 그래도 이제 주어진 공간 안에서 촬영하려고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시작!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애니메이션 고등학교에 재학 중인 이십일 기 컴기과 최진영입니다. 지금부터 제 가방을 한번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됐어. 자, 다 끝났어 이제. 아, 수고했다.
감사합니다. 네.
진영 씨, 촬영을 했는데 소감이 어떠신가요?
한 번 촬영해 봤었는데 오랜만에 와서 신기하고 확실히 애니고가 시설은 좋네요.
뭐 사실 방학 때부터 준비해온 건데 약간 이제 촬영 단계에 돌입하니까 아주 좀 뿌듯하고 나름 잘 준비한 것 같다라는 좀 생각이 드네요. 재밌기도 하고.
얘들아, 우리가 뭘 해야 되냐면 일단 녹화대가 그 영화를 섹션을 나눠야 되잖아. 그치? 그러면 일단 그 뭐야 공통점을 나누지 말고 그 기본적으로 섹션을 두 개를 나눈다고 했을 때 그러면 그냥 다큐 하나, 초단편 세 개, 뮤비 세 개 이렇게 싹 절반 절반 나눠? 그게 낫겠지?
어느 정도? 일 부, 이 부?
어, 일 부, 이 부 나눠야 되잖아. 그 일 부, 이 부 하고도 그 안에서도 한번 나눠야 될 것 같아. 왜냐면 지브이를 너무 떼거지로 하기 좀 그렇지 않을까?
근데 우리 엠씨 정할 때 우리 엠씨 뭐 옷 안 입어?
불러버려
있지. 우리 윌리원카랑 찰리인데 이거 옷 아마 디자인팀에서 하고 있을걸? 아, 그리고 포스터는 기획팀으로 보내지 말고 저기 디자인팀 애들한테 보내. 그 포스터 그래서 걔네 뭐 팜플렛이랑 저 뭐야 사이트 만드는 애들이 필요하거든. 아, 근데 이 사이트는 스틸컷도 있는데 그러면 스틸컷도 받을까? 사이트 만들려면? 아, 일단 해람이, 해람이랑 윤성이한테 물어보는 게 좋을 것 같아. 스틸컷은 아마 사이트에만 들어가 딴 데는 들어갈 필요 없을 것 같아서 너한테 보내라고 했는데 너한테 갈 거야. 스틸컷 알았지? 너한테 보내라 했어. 그리고 포스터는 혜령이한테 아마 애들이 보낼 것 같거든? 아, 혜령이한테 받으면 되고 작품 정보는 팜플렛이랑 사이트만 필요하지? 네. 그러면 윤서한테 보내놓을게, 작품 정보는.
그리고 디자인은 어, 이렇게 세부는 안 정해고 대충 정했으니까 이 세부 하면은 금요일 밤까지 마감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오, 이번 주 금요일 밤.
처음이라 되게 긴장되고 좀 걱정되는 부분들도 많지만 그래도 조금씩 잘 준비하고 있어서 기분은 좀 뿌듯합니다.
예쁘다.
예쁘다.
근데 하나 정도 올라가 있는 거 이쁜데.
포기를 못하네.
욕심 나는데.
알았어, 하나씩 먼저 그럼 하나씩.
근데 무대에서 이걸로 뽑기 돌릴 거야?
아니, 여기서 여기서.
아, 여기서?
여기서 뽑기를 돌리잖아? 뽑기통 안에 번호표가 있어. 그 번호표 추첨하는 거야.
아.
보시다시피 예, 찍, 찍어줘요. 아직 정리가 하나도 안 돼 있는 상태라서 정리를 좀 하고 이제 다 마무리가 되면 멋진 모습을 좀
너무 너무 자유분방.
다시는 팀장 안 할 겁니다.
<laughs> 이렇게 이거는 이거는 <laughs> 편집해주세요.
저와 우리 반 내 친구들의 첫 번째 시사회 준비고, 이거를 저는 정말 재미있게 잘 했으면 좋겠다, 잘 성-, 이뤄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있어서 일이 들어오는 대로 정말 열심히 머리를 굴리고 있습니다.
아니, 펀치기 갖다 줄까?
그다음 예. 됐다. 자, 그리고 그리고 지금은 몇 개 남았어? 네 개?
아니면 여기 끝에 한번 묶으면 더 빼기 쉽지 않을까요?
그런가? 묶을 줄 알아?
아, 여기 그냥 잠시만요.
아, 정선이가 일로 가고 준서가 일로 가고. 실로 늘려야지.
이 정도 어때?
그래, 가라.
좀 팽팽하게 한다.
아니, 근데 이거 괜찮을까? 테이프만으로? 저거 저걸로
테이프 잘라줘.
작년이랑 올해 봄에 봤던 시사회를 우리가 이제 직접 준비한다고 생각하니까 감회가 좀 새롭고,
이십이 기가 직접 만드는 시사회다 보니까 살짝 좀 새로우면서도 이 학년들끼리 이제 해야 된다는 부담감과 이런 생각들이 좀 약간 복합되어 있는 느낌이에요. 네, 근데 재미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더 큰 것 같기도 하고.
안녕. 잘 팔리고 있나요?
네, 잘 팔리고 있어요.
여러분 안에 번호표는 꼭 가지고 계셔주세요.
어, 지금 굳이 안 해도 돼. 그냥 들어. 지금
이건 뭐야? 개인이 어디 갔어?
어, 됐다.
개인이?
계란이다.
안녕하세요. 네, 저는 하리보와 사탕을 뽑았습니다.
안녕하세요.
기분이 어떠세요?
너무 힘들었어요. <laughs> 누가 누가 찰리 초콜릿 공장 하자 했어. <laughs> 너무 힘들었는데요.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조그맣게 하는 점 너무 아쉽고요. 원래 부모님들도 오신다고 엄청 크게 하는 건데 지금 <laughs> 저희는 <laughs> 시사회를 한 세 번 연속이나 이렇게 조그맣게 하고 있네요. 내년에는 꼭 시사회 크게 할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선생님
반갑습니다. 가발이 너무 가려운 신현수입니다.
자, 여러분 자리에 착석해 주십시오. 어, 이천이십일 년 영상연출과 가을 영화제를 시작하겠습니다.
영상연출과의 화려하고 멋진 제각각의 작품들이 우리들 모두의 마음을 흠뻑 적셔주길 기대하면서 또 응원합니다.
코로나 때문에 중간에 집에 왔다 갔다 하는 가운데 이렇게 훌륭한 영화제를 준비하게 된 것에 대해서 너무나 기특하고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애니고 여러분 안녕하세요. 영상과의 가을 시사회를 축하합니다. 선생님은 보시다시피 부산에서 잘 지내고 있고요.
반갑습니다. 유튜브에서 영화 채널 운영하고 있는 치무비입니다. 자랑스러운 한국 애니메이션 고등학교 영상연출과의 가을 시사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영화감독 김성입니다. 한국 애니메이션 고등학교 가을 영화제를 축하드립니다. 네, 좋은 작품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들 기가 막히지 않나요? 반갑습니다, 신사숙녀 여러분. 저의 달콤하고 신비로운 초콜릿 공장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상영 시작하기 전에 우리 한번 구호를 한번 외쳐주고 갈까? 어? 좋아. 자, Ready 액션! 야, 생각보다 크신데요? 자, 보도록 하시죠.
경민 씨 마음에 드시나요?
어, 마음에 들어요.
네, 과자 다 먹고 말하세요.
그냥 날아갈 것 같았어요. 저는 시사회에 제 작품이 올라간다는 게 꿈만 같은 일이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럼 이번엔 이번 작품을 만드신 감독님분들도 한번 불러볼까요? 큰 박수로 맞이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라디오 라디오라는 다큐멘터리를 연출한 강경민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이제 올라가는 것만 봤으니까 어떤 질문에 어떻게 답을 해야 할지도 몰랐고, 근데 올라가기 전에만 이런 생각이 좀 들지 나중에 올라가고 나서 보면은 저도 모르게 순조롭게 잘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나름 의미 있고 굉장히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힘든 과정을 거쳐서 만든 작품이었는데 그렇게 시사회에 올라가게 돼서 굉장히 만족했습니다. 그리고 저희 어머니가 나온 작품이라서 뭔가 조금 더 의미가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이번 작품으로서 연출이 처음이기도 했고 처음에 사실 질문이 잘 안 나와서 아, 다큐가 지루했었나? 좀 불안했었는데 다행히 후반에 질문도 많이 해주시고 상영회가 끝나고 다른 학생들도 아, 재밌었다, 아, 네 작품 되게 어, 즐겁게 봤던 것 같다 해가지고 괜한 걱정을 했었나 싶었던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제 여기 있는 분들과 작별 인사를 드릴 때가 온 것 같구나. 여러분, 전 그럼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제가 생각하는 이 한국 애니메이션 고등학교의 좋은 점은 먼저 이제 안 좋은 점부터 얘기를 하자면 전공과 내신을 둘 다 챙겨야 한다는 점? 사실 이거 말고는 다 좋은 것 같아요. 좋아하는 일을 배우고 미리 체험해볼 수 있다는 점에서도 그렇고 같은 꿈을 가진 친구들끼리 뭉쳐서 활동할 수 있다는 점에서 우리 학교가 매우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남학생 키 큰 학생들 뒤로 가고 두 번째, 세 번째 줄은 이제 무릎 좀 구부려야 돼요. 자, 시작!
남은 시간이 인생에 두 번 다시 돌아오지 않을 소중히 해야 하는 시간이라 생각하고, 그래서 버리는 시간 없이 최대한 알차게 써서 꼭 좋은 경험들을 많이 쌓고 싶었던 것 같아요.
멋있었죠? 자, 고생했어요.
근데 이상하게 스타필드는 갈 땐 별로 안 걸리고 올 때 너무 오래 걸려. 그래서 너무 힘들고 지치고 덥고.
야, 그거 내 물인데?
알아.
이거 상황했다.
배터리가 좀 없는데? 아, 왜 이래?
이거 성공하면 넣어줘.
아야! 괜찮나? 괜찮을라나? 성공했어? 유하!
아.
촬영을 하던 이준현 그만 심한 부상을 얻고 마는데 내가 맨날 이런 짓 하니까 김지영이 나보고 나레이션 하라 그러지 뭐.
당연하지.
아, 정말.
각도 때문에 저 풍성한 민머리밖에 안 보여. <laughs> 정수리밖에 안 보여.